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예약 시공 아우디 에이팔 디포 국내 전파 인증받은 카인원 프로맥스 캡틴홍이 설치하면 뭐가 다른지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예약제 일 인 시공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동네 고수는 아우디 알팔 퍼포먼스 스파이더를 탑니다. 아우디 에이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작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작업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서 먼저 이 제품부터 탈거를 해야 카인원 프로 맥스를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분하게 기존에 작업되어 있는 제품부터 탈거할게요. 아우디 에이팔 디포 카인원 프로 맥스 전문 설치점에서 예약제 일 인 시공되고 있어요. 작업 경험이 풍부한 고수가 시작해서 마무리 설명까지 해드리는 우리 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일 인 시공 캡틴 홍. 여기까지 탈거했습니다. 순정 모니터, 오디오, 공조도 탈거해야 돼요. 그래서 필요한 배선 작업들을 꼼꼼하게 해볼게요. 아우디 에이팔 디포 카인원 프로맥스 전문 시공점 캡틴 홍. 아우디 에이팔 디포 순정 모니터 탈거 완료. 이 브라켓은 순정 이 기구, 요렇게 건처럼 생긴, 기역자로 생긴 건 그대로 다시 조립됩니다. 모니터만 빼고 여기에 전용 브라켓이 걸려요. 카인원 프로맥스요. 카인원 프로맥스 배선 정리하고 있어요. 지피에스는 순정 안테나 연결할 거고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을 아름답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잡소리가 날만한 부분들은 별도로 제작한 흡음 패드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 배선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디오 정리해서 조립하고 모니터도 조립해 볼게요. 카인원 프로 맥스 설치하고 있어요. 국내에서 전파 인증 받아가지고 퀵으로 받아서 설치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탈거했던 오디오 조립할게요. 모니터 조립해서 테스트 해볼게요. 아우디 에이 팔 퀵으로 주문해서 설치 가능한 카인원 프로 맥스는 이렇게 전용 마감재가 설치돼요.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모니터도 잡소리 방지 작업 다 했습니다. 당연히 마감재도 다 돼 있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이는 배선에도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합니다. 작업을 아무리 잘하는 고수여도 노력은 필요합니다. 아우디 에이 팔 카인원 프로 맥스. 아우디 에이 팔 D 포 차량입니다. 카인원 프로 맥스 국내 재고가 있고요. 퀄컴 고사양 씨피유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설치했어요. 인터넷 연결해서 필요한 어플 세팅하고요. 업그레이드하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비가 조금씩 내리네요. 작업이 다 끝나면 아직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요. 옥상에서, 옥상 아지트에 가서 오늘은 양고기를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현위치도 확인합니다. 지피에스 순정 안테나 연결돼 있어요. 네, 오십까지 올라가는 순정 안테나 연결했습니다. 전체 작업이 아주 잘 끝났어요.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순정 시스템은 에이 팔 원 순정 오디오 화면입니다. 억스를 선택하면 차량 스피커로 소리가 나는데요. 엠엠아이 버튼 중에서 조그루 소스, 외부 오디오 입력을 선택하면 차량 스피커로 모니터에서 재생되는 소리가 전달됩니다. 멀티미디어는요, 글로브박스 안에 유에스비 두 개 있어요. 유에스비 이용해서 음악이나 영상 사용 가능해요. 여기 보면 어플리케이션도 있어서 여기 안에서 뭐 유튜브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은 자주 사용을 원하는 내비를 지금 구글이지만 설정에서 내비게이션 탐색이네요. 탐색에서 티맵이나 제트링크 눌러볼게요. 이러면 지정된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어요. 어플리케이션은 앱들이 있는 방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이 방에 있고요. 제 계정은 지울게요. 계정 지울 때는 이미지 아이콘 누른 다음에 우측에 화살표, 이 기기에서 계정 관리해서 계정 지우시면 돼요. 볼터치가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볼터치 이용해서 편하게 홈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지니뮤직, 멜론, 유튜브, 유튜브 뮤직, 카카오 내비 등 필요한 앱들을 설치했어요. 라디오 어플까지요. 지금 아우디 에이팔 신형 퀄컴 들어가 있는 제품은 아이나비가 작동이 지금 원활하게 안 됩니다. 인터넷 없이 되는 게 한 삼 개월, 이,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아마 아이나비에서 이 제품에 대해서 패치를 한번 해줘야 된대요. 그전 제품하고 뭔가 프로그램이 살짝 틀린 것 같아요. 어, 그전에는 인터넷 연결해서 다운받은 앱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정은 탐색, 내비, 소리, 볼륨, 사운드 이퀄라이저, 밝기, 시스템. 초기 설정은 이일공구고요. 공장 설정 복원은 공장 초기화. 근데 공장 초기화를 하면 아이나비도 등록된 정보가 다 날라가요. 뭐 그럴 땐 다시 또 재설치를 해야 되는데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아이나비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아이나비 인터넷 없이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장 설정 복원은 누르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누르세요. 언어 설정, 설정 되돌리기는 후방 카메라, 네트워크 설정, 인터넷 연결하는 거예요. 계기판, 디지털 계기판 모드. 이러면 전체 작업이 깔끔하게 일 인 시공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플 두 가지. 먼저 사용을 원하는 어플의 아이콘 분할. 이러면 어플 두 가지 사용되어 지금까지 예약된 작업을 위해 고수도 컨디션 조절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동네는 고수가 컨디션 조절하며 작업한다. 일 인 시공 캡틴 홍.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거 박스 두 개. 먼저 사용을 원하는 어플의 아이콘 분할 터치. 이러면 어플 두 가지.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